부모님이 뭘 체크를 못했냐면 과연 하루에 노출을 하고 숙제를 할 때 어떤 분량이 과연 애한테 버겁지 않은지, 혹은 난이도가 애한테 진짜 맞는 건지, 그리고 나아가가지고 뭐 애가 좀 이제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세 가지를 체크를 하면서 가야 되는데, 힘들면 그제서야 보통 애가 힘들어 할 수도 있는데 그걸 몰랐구나 해가지고 엄마표든 기관이든 갑자기 이게 중단을 해버리는 거예요. 다른 애들이 이제 점점 고학년이 될수록 이제 학업적으로 점점 이렇게 피치를 올려가는데 얘는 공백이 점점 생기는 겁니다. 제가 볼 때도 최악의 상황인 거예요. 중단을 할 때는요, 어떤 것이 아이한테 버거웠는지를 꼭 복기를 하세요. 반드시 대안은 있어야 됩니다. 이게 너무 좀 이게 과도했다라고 하면 요거를 걷어내더라도 애가 정말 좋아했던 것 소수라도 남기더라도 이 아이가 공백이 안 뜨도록 계속 대안으로서 너가 이 정도는 해줘야 돼. 그래서 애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는 정도에서 반드시 대안으로서 최소한의 분량을 가지고서 아이가 이렇게 자신감을 회복하면 분명히 세컨 찬스가 옵니다. 하지만 그 가엽다고 해서 아무런 대안 없이 아이를 그냥 냅두면 방치가 됩니다. 방목과 방치는 분명히 다른 거여서 반드시 끊지 마세요. 한번 멈춰선 기차는 다시 원래 속도로 돌아가는데 3배, 4배의 어떤 에너지가 들고, 이건 결국 아이들의 시간, 부모님들의 시간, 돈하고 직결이 되는 거니까